예, 전진이 안 되는 정체 상태를 푸는 힘이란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증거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광야 길에서 다시 유턴하라, 광야 길로 유턴하라 이렇게 얘기해서 가데스 바네아에서 후퇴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불순종의 대가라고 말할 수 있죠. 1절을 보니까 우리가 방향을 돌려 여호와께서 내게 명령하신 대로 홍해 길로 광야에 들어가서 여러 날 머물렀다. 무려 38년입니다. 그렇게 머물렀다는 것입니다. 그러다가 이제 때가 찼습니다. 그래서 3절에 보니까 다시 북쪽으로 가라 그랬죠. 너희가 이 산을 두루 다닌 지 오래니 돌이켜 북으로 나아가라. 오늘 핵심은 이겁니다. 우리도 인생을 살다 보면은 전진이 안 되고 정체 상태에 머무를 때가 있지 않습니까? 그걸 어떻게 풀어가야 될 것인가? 정말 답답하죠. 갑갑하죠. 그럴 때 풀어가는 힘이 무엇인가라고 하는 것입니다. 1절부터 25절까지 내용이 하나고 그 다음에 26절부터 마지막까지 두 가지 메시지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첫째는 본질 붙들고 계속 가는 거예요. 본질을 붙들어야 됩니다. 본질 붙들고 계속 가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왜 후퇴하게 만드시고 또 38년 동안 이렇게 방황하다가 이제 때가 되었다라고 하는 거 아니에요? 때가 되었다라는 메시지가 무엇입니까? 죽을 사람 다 죽었다. 이게 메시지예요. 그러니까 오늘 핵심이 2장 14절입니다. 가데스 바네아에서 떠나 세레 시내를 건너기까지 38년 동안이라. 이때에는 그 시대의 모든 군인들이 여호와께서 그들에게 맹세하신 대로 진영 중에서 다 멸망하였나니. 15절도 마찬가지고. 그러니까 왜 38년 동안 헤매게 만들었죠? 이 불순종했던 원망하는 세력, 불평하는 세력들이 다 죽을 때까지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 백성들이 어떤 일을 할 때 우리는 그냥 전진만 보이잖아요. 빨리 일이 이루어지는 걸 원하고. 근데 하나님이 보시는 건 뭐냐 하면은 필요 없는 사람들 죽을 때까지 시간이 필요하다라는 거예요. 그럼 단숨에 죽이면 되지 않느냐? 근데 단숨에 죽이면 애를 못 낳잖아요. 그렇잖아요. 그래서 그 장정만 60만인데 60만 다 죽고 애들이 또 60만 클 때까지 기다린 거예요. 그러니까 한 세대가 지나간 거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기다리는 거라는 것입니다. 우리 인생도 마찬가지예요. 내가 이렇게 떨쳐야 될 것 떨치지 않고 빨리빨리 가는 걸 원하는 때가 있죠. 우리 그 청년들 보면 맨날 그래요. 그냥 마음이 급한 거예요. 하나님께서 빨리 응답을 주시고 빨리 이 길 가길 원하고. 근데 그 떨쳐버려야 될 게 있거든요. 그게 한 1년, 2년 걸리는데 그거를 못 견디는 거예요. 그때마다 그런 얘기를 하죠. 너 광야를 경험하지 않으면 사울같이 된다. 너 지금 어려운 같이 보이지만 이때 그 떨치고 갈 건 떨치고 죽여야 될 건 다 죽이고 내 속에 있는 죄악과 욕망 같은 이런 것들 죽여야 될 건 죽이고 떠나가야지 안전한 거지. 그러지 않으면 안 된다고. 하나님께서 그 시간을 주시는 거라고. 그게 때가 찬다라는 뜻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가지치기를 하는 거죠. 근데 우리는 가지치기를 한다 그러면 내가 하는 건지 알아. 내가 무슨 권력을 가지고 이놈은 자를 놈, 이놈은 남겨둘 놈. 그건 세상에서 하는 일이죠. 하나님의 가지치기는 뭐냐 하면은 우리 요한복음 15장 포도나무, 나는 포도나무다 할 때 나오잖아요. 2절을 보니까 무릇 내게 붙어있어 열매를 맺지 아니하는 가지는 아버지께서 그것을 제거해 버리시고, 이게 전지 작업, 이 가지치기잖아요. 무릇 열매를 맺는 가지는 다 더 열매를 맺게 하려 하여 그것을 깨끗하게 하시느니라. 가지치기의 목적은 깨끗하게 하는 거다. 방법이 뭐냐? 3절을 보니까 너희는 내게 일러준 말로 이미 깨끗해졌으니. 이게 핵심인데, 하나님의 전지 작업은 어떤 거냐 하면은 그냥 말씀을 계속해서 공부하는 거예요. 말씀을 계속해서 공급하면은 말씀을 받아들여서 변화가 되겠죠. 그래서 변화가 되면 그 열매를 풍성히 거두는 거고, 그렇지 않으면 이 말씀을 거부하는 세력들이 있잖아요. 그러면 다 떨어져 나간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교회도 마찬가지예요. 교회도 뭐 여러 가지 사람들이 있는데 우리 목적은 이거죠. 다 좋은 가지가 돼야 되겠죠. 근데 말씀을 계속해서 공급해 주면은 풍성한 열매를 맺는 좋은 가지로 남아 있으면 살아남는 거고, 우리는 모르잖아요. 누가 가짜인지. 근데 가짜는 못 견딘다는 거예요. 다 떨어져 나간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관상 보고 판단하지 말라는 거예요. 사람들이 평가 가지고 판단하지 말라는 거예요. 오로지 전지작업은 뭐로 한다고요? 말씀으로 한다. 그러면 다시 우리 교회 핵심이 뭐예요? 본질이 예배죠. 예배. 뭐 말씀이 예배니까 예배, 기도, 선교. 그러면 이거에 대해서 이제 계속 한단 말이에요. 1년이고 2년이고 또 이번에도 선교 갈 때 뭐 15차 선교 가고 13차 선교 가고 이렇게 계속 하잖아요. 그리고 기도회도 계속 갖고, 그러면 변화가 돼가지고 풍성한 열매를 거두는 가지가 되든지, 우리는 모르지만 가짜들 있잖아요. 하나님께서 알아서 다 전지 작업 해주신다는 거예요. 그렇게 쭉 가면은 나중에 순수한 것만 남는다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 하나님께서 자기들이 고르라 그러지 않았죠. 여기서 가나안 땅에 들어갈 사람들 선별해, 모세 네가 선별해, 그게 아니었죠. 그냥 한 군데 머물면서 중앙에 그 언약궤가 있고 예배 드렸잖아요. 그리고 회막, 만남의 장막이라는 회막에 나가서 기도하는 무리들이 있었고, 그거 계속 한 거예요. 얼마까지요? 38년 동안. 계속 하니까 죽어야 될 사람들은 우린 결과적으로 아는 거지만 가나안에 합당하지 않은 사람들은 다 죽는 거고, 가나안에 들어가기 합당한 사람, 결국은 1세대에서는 여호수아 갈렙 두 사람밖에 없었고 나머지는 다 신세대들, 말씀으로 훈련받고 경건으로 훈련받은 사람만 들어가게 되더라. 이게 하나님의 전지 작업이라는 거예요. 이게 하나님께서 뽑아놓은 작업이라는 것입니다. 이게 이사야서에서는 뭐라 그래요? 밤낮에 상수리나무가 베임을 당하여도 그 그루터기가 남는 것 같이 하나님께서 남은 자를 통해서, Remnant, 이 남은 자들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일하신다, 그런 말씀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해야 될 일이 뭐죠? 교회는 그래서 진리의 근본 터가 돼야 돼요. 말씀이 계속 공급되고 그 다음에 본질이 계속 공급되면은 이 가짜들은 오래 못 가요. 그래서 자기가 못 견딘다고 못 견뎌. 그래서 변화가 되든지 아니면 떨어져 나가든지 그런 일이 벌어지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6장에도 마찬가지, 요한복음 6장에도 마찬가지예요. 예수님께서 자기 자신이 ἐγώ εἰμι라고 첫 번째 표현한 게 나는 생명의 떡이다. 오병이어 기적을 행하고 난 다음에 생명의 떡이다. 나를 먹어야 된다. 나를 먹어야 된다는 게 뭐냐면 계속 나오는 거다. 믿는 거다. 그래서 믿지 아니하기 때문이다. 이렇게 계속 굉장히 긴 성경에 6장이. 그러고 난 다음에 많은 사람이 떠나갔습니다. 그죠? 그게 어렵도다, 싫도다, 뭐 안 믿는다. 예수님이 묻잖아요. 너희도 가려느냐? 6장 68절을 보니까 시몬 베드로가 대답하되 영생의 말씀이 주께 있사오니 우리가 누구에게로 가오리까? 남잖아요. 이게 진짜죠. 그러니까 떡으로는 판별이 안 돼요. 이 떡으로 배부른 사람들이 있을 때는 뭐 어중이 떠중이들 예수님 왕삼자 굉장히 충성스러워 보이죠. 근데 판별이 안 되잖아요. 그런데 예수님께서 똑같은 거죠. 그래서 진짜와 가짜를 가르는 시금석이 뭐예요? 영생의 말씀. 이게 증거됐을 때 남는 자들이 진짜고 떠나가는 자들 다 가짜들 떠나가게 된다는 거예요. 이게 하나님의 전지 작업이라는 거예요. 이게 가데스 바네아에서도 똑같이 이루어진 거죠. 38년 걸렸습니다. 그때는. 이때는 뭐 순식간에 이루어질 수도 있고. 그러니까 교회가 해야 될 일이 뭐죠? 여러분들이 인생 살다가 이렇게 답보 상태에 놓여 있고 전진이 안 되고 정체 상태에 놓여 있을 때는 본질 붙들고 쭉 가는 거예요. 지금도 보세요. 이렇게 뭐 겉으로 볼 때 믿음이 되게 좋아 보이는 사람 보이는데 그냥 불이 확 붙었다가 한 6개월 1년 지나면 맨날 낙심하고 좌절하고 지금 안 보이고 그런 사람 많잖아요. 그죠? 그때마다 느끼는 게 뭐죠? 그게 믿음이 아니었다라는 거예요. 그게 가짜였다라는 거. 그거 우리가 어떻게 판단해요? 모르죠. 판단하라 그러지 않았어요. 본질 붙들고 쭉 나가면은 그 떨어져 나가는 가지들은 다 떨어져 나가는 거고 진짜들로 변화될 사람들은 변화돼서 풍성한 열매 거두게 되는 것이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깨달았던 게 뭐냐면 이 떨어져 나간 사람들의 생각은 뭐였냐면은 우리가 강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정탐하고 난 다음에 쟤들은 굉장히 강하니까 우리는 더 강해져야만 갈 수 있습니다. 아마도 여기서 죽었던 애들은 38년 동안 힘을 길렀는지도 몰라요. 그죠? 우리가 더 강해져야 된다, 강해져야 된다. 그리고 1장에 보면은 무시했던 사람들이 있거든요. 1장 39절에 보니까 너희가 사로잡히리라 하던 너희의 아이들과 당시의 선악을 분별하지 못하던 너희의 자녀들도 그리로 들어갈 것이라. 내가 그 땅을 그들에게 주어 산업이 되게 하리라. 자기들은 강한 자들이 들어간다 그랬는데 강한 자들은 다 죽고요. 오히려 약하다 그러는 아이들만 들어간다는 거 아니에요. 우리도 마찬가지죠. 우리 교회 안에서 보면은 뭐 누구누가 강한 사람이다 이런 생각을 많이 가져요. 하나님 나라 유업 못 받을 수도 있어요. 누가 받느냐 하면은 약한 자들이에요. 그러니까 38년 동안 이 약한 자들이 붙은 건 뭐냐면 예배, 기도, 선교 이거 붙은 거죠. 우리 인생은 두 종류가 있어요. 교회 안에서 보면요, 강해지고자 하는 욕구를 가진 사람들이 있는 반면에 순종을 스스로 선택한 사람이 있어요. 난 약하지만 하나님께 순종하기를 원합니다. 그러면서 이게 38년이라는 게 여러분 길어 보이지만 사람마다 틀려요. 중요한 게 뭐냐면 하나님 앞에 머무르는 게 필요하다는 거예요.
저는 하나님 앞에 머무름, 이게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하는데, 저는 이제 교역자들을 많이 보니까 목회자들 보면은 이렇게 오래 못 가고 이렇게 좀 뿌리가 약하고 이게 파워가 없는 사람들을 보면요, 뭘 못하느냐면 하나님 앞에 머무르는 걸 못해. 하나님 앞에 머무르지를 못해요. 이렇게 좀 기도도 좀 오랜 기간 동안 머물러서 기도하고 좀 이렇게 풀리지 않더라도 이렇게 묵묵히 그 자리에서 하나님 앞에 머무르는 거예요. 쭉 머무르는 거. 그러면 하나님께서 때가 되는 그 순간에 그냥 엄청난 파워로 일으켜 세워주시는데 머무르질 못해요. 하나님 앞에 머무르지 못하고 인간적인 방법 찾아 헤매요. 여러분, 사울왕에게서 느낀 게 뭐예요? 이 녀석은요, 잠시도 못 머물어요. 하나님 앞에서. 이렇게 좀 제사장이 늦게 온다 그래도 못 머무르고, 하나님 말씀을 듣고 들은 지 뭐 몇 시간 되지도 않은 얘기도 못 순종해요. 머무름이 없기 때문에 그래요. 그러니까 여러분, 진짜 신앙의 훈련이란 건 뭐냐면 하나님 앞에서 머무르는 거. 그러니까 안 풀려도 괜찮아요. 그냥 하나님 앞에 머무르는 거. 그래서 성도들이 하나님 앞에 머무르는 성도들이 많아지면요, 그 무서운 교회 됩니다. 하나님 앞에 머무름이 있으면요, 그때부터 풀리기 시작하는 거예요. 이 38년이 주는 의미는 그거예요. 하나님 앞에서 머무르는 힘이 무엇인지를 깨닫게 되라. 하나님 앞에 오래 머물렀더니 사실은 뭐 자기들이 변한 게 뭐가 있어요? 별로 없는 것 같이 보이는데 6절을 보니 4절을 보니까 중간에 지역을 지날 때 그들이 너희를 두려워하리니. 여러분들, 세상 사람들이 우리 뭐 힘 가지고 있다고 하면 하나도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그 힘이라 그러면 세상이 더 세거든요. 근데 하나님 앞에 오랜 기간 동안 머무른 사람들은요, 뭔가 달라요. 그래서 세상 사람들이 그걸 보고 두려워해요. 그러니까 여러분, 진짜 세상을 이기는 힘은 어디에 있느냐면 하나님 앞에서 머무르는 것. 이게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속도가 아니에요. 속도가 느려서 망한 사람 못 봤어요. 이제까지 내가 속도가 느려서 망한 사람 못 봤어요. 방향이 틀려서 망하는 겁니다. 하나님 앞에 머무르면 깨끗해지고요, 전지 작업이 이루어지고, 그리고 명확한 방향을 알게 되고, 그 다음에 하나님이 주시는 그 능력이 있어요. 세상이 두려워 떨게 만드는 힘이 있게 된다는 것입니다. 정리하면 여러분 인생 가운데도 지금 전진이 안 되고 답보 상태에 놓여 있고 이게 좀 답답하다 그럴 때가 있죠. 그때는 본질 붙들고 킵 고잉, 계속 가는 겁니다. 그게 바로 뭐예요? 본질 붙들고 하나님 앞에서 머무르는 것이 있으면 하나님의 정확한 때에 하나님께서 다시금 북쪽으로 가라, 다시금 전진하게 만드는 힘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 다음부터는 승승장구예요. 누구도 막을 수 없습니다. 그런 인생을 사는 하나님의 종 되기를 바랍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파트는 26절부터 내용인데, 하나님께서는 하나님 백성들에게 싸우라 그러지 않았어요. 할 수만 있으면 모든 사람과 평화하라 그랬잖아요. 가능하면 싸우지 마라. 그런데도 불구하고 우리의 의사에 관계없이 끝까지 지독하게 싸우려는 자들이 있어요. 그러면 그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기업으로 주신 거예요.
그러니까 대적이라 생각하지 말고 저건 선물이구나. 거의 틀리지 않아요. 하나님 앞에 오랜 기간 머물렀지요. 그리고 우리 주변을 보는데 내가 분명히 싸우려고 그러지도 않고 선의를 베풀고 하는데도 불구하고 그럼 대부분이 이렇게 화해해요. 대부분 화해하는데 화해하지 않고 그래도 길길이 뛰면서 그게 제가 볼 때 사탄적인 대적이에요. 저렇게 대적할 이유가 없어요. 그 대적하는 힘이 이게 초월적인 힘이에요. 마귀가 주는 힘이거든. 어떻게 반대를 또 저렇게 반대를 하나? 저 힘이 어디서 나오는가? 인간의 힘이 아니에요. 그런 거는 뭐냐면 하나님께서 대적을 보내준 게 아니라 우린 해석을 달리해야 돼요. 저 선물이구나. 하나님께 내게 주신 선물이다라고 생각하는 것이 맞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26절부터 28절까지 내용을 보면은 거기 이제 헤스본 왕 시혼을 주시는 얘기가 나오는데 여기 보세요. 뭐 통과할 때 돈 주고 가라. 그죠? 28절 보니까 돈 받고 양식을 팔아. 내게 먹게 하라. 돈 받고 물도 돈 받고 사 먹겠다 하고 그리고 걸어서 지나갈 뿐이다. 이렇게 정중하게 한 거죠. 비굴할 정도로. 그러니까 예수 믿는 사람들은요, 두려움 없이 거침없이 맹렬하게 부딪히라 그 얘기가 아니고 뭐든지 조심스러워야 돼요. 말도 조심스럽게 해야 되고, 그죠? 혹시라도 이렇게 무리한 게 아닌가 하고 조심스럽게. 그럼에도 불구하고 모든 친절과 배려를 다했음에도 불구하고 여기 지금 힘도 있잖아요. 지금 이게 뭐 엄청난 대군이 가는 거 아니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공격적인 태도를 보이는 거예요. 그때에 어떻게 해석해야 되냐면 30절의 해석이에요. 30절 한번 보십시오. 헤스본 왕 시혼이 우리가 통과하기를 허락하지 아니하였으니 대적했죠. 이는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를 네 손에 넘기시려고, 이게 목적이에요. 왜 그를 완악하게 만들었어요? 우리에게 주시려고. 그의 성품을 완강하게 하셨고 그의 마음을 완고하게 하셨음이 오늘날과 같으니라. 그러니까요, 망할 놈들을 보면요, 성품이 완강해지고 마음이 완고해져요. 그러면 그게 센 게 아니에요. 저게 망할 때가 됐구나. 또 우리 쪽 입장에서 볼 때는 하나님이 저거 주시려고 저렇게 하는 거구나. 그게 맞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하나님 앞에 머무르면서 하나님의 말씀만 듣고 있으면 사실 문제될 게 없죠. 그래서 우리는 해석이 달라지는 거예요. 대적이라 그러지 않고 선물이라 그러고, 그죠? 이거는 하나님께 내게 준 축복이라고 해석을 하는 거고, 이 해석을 보라는 거예요. 인생 우리가 살다 보면 광야에서 이런 일이 벌어진다는 거예요. 반드시 이렇게 해석을 할지니라. 그래서 예수 믿는 사람들은요, 싸움을 할 때 반드시 조심해야 될 게 31절입니다. 그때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내가 이제 시혼과 그의 땅을 네게 넘기노니 너는 이제부터 그의 땅을 차지하여 기업으로 삼으라 하시더니. 중요한 게 뭐예요? 정세 파악하고 내 힘 점검하고 하는 것이 아니고 말씀 듣는 거예요.
말씀 계속 듣고 있으면 그게 열매 거두는 최고의 첩경이 된다는 것입니다. 반면에 조금 힘이 생기면요, 사람들이 자기 성질 부리면서 자기 욕심 부리면서 안 들으려 그래요. 그래서 지금 영적인 눈이 열린 사람들은 제일 두려워하는 게 뭐냐면, 야, 저 사람이 왜 안 듣는 사람이 됐지? 말씀을 안 듣네? 이상해. 조금 성공했다 그러는데 말씀을 안 들어. 이 성공에도 말씀을 안 듣고요, 실패에도 말씀을 안 들어요. 이렇게 평상적인 거에서 벗어날 때 말씀을 안 듣는 사람이 있어요. 잘 돼도 안 듣고 고난이 와도 안 듣고, 이게 가짜거든요. 참 안타까운 거예요. 그래서 말씀을 듣는 싸움이에요. 우리는 보통 때도 말씀을 들어야 되지만 성공에도 말씀을 들어야 되고, 그러면 더 큰 성공을 주시겠죠. 실패해도 다시 말씀 들으면 전 반드시 일어나요. 근데 말씀을 안 들으려 그래요. 그럼 끝난 거죠. 이스라엘 백성의 승리는 어디에 있다고요? 말씀을 듣는 싸움이다. 안 들으면 이미 진 것이고 들으면 이긴 것이다 라는 것입니다. 그게 참 중요한 거예요. 하나님께서 원래 주시고자 하는 약속의 땅은 가나안이잖아요. 요단 서편. 근데 요단 동편에 이제 3장에 나오는데 바산왕 옥하고 헤스본왕 시혼, 이 두 왕 걸 넘겨줘요. 이걸 이 두 왕의 땅을 뭐라 그래요? 요단 동편 땅. 그래서 두 지파 반이 거기 머무르죠. 사실 이건 보너스라고. 이건 하나님께서 원래 약속한 게 아니고, 그러면 하나님께서 일하시는 방법은 뭐냐면 우리에게 믿음을 주시기 위해서 항상 작은 승리를 주셔요. 근데 바보들은 이 작은 승리가 본 선물인지 알아. 이건 아니고 작은 선물의 목적은 딱 하나예요. 믿음이 강해지라는 거예요. 이 헤스본왕 시혼 이긴 거는 내 믿음을 강화시키는 것으로 끝이에요. 여기 머무르란 게 아니에요. 이걸로 믿음 훈련 받아라. 이게 말씀 듣고 가니까 이겼지 하나 보여주는 거예요. 이제 가나안 땅도 그렇게 정복하는 거야. 그럼 끝나면 되는 건데 두 지파 반은 멍청하게 여기 머물러 버렸죠. 이건 사실은 샘플인데, 옛날에 뭐 우리 어머님들 뭐 쓸 때 보니까 화장품도 이렇게 샘플 조그만 거 주는 거 있대. 예, 그리고 진짜 메인이 있고. 근데 어떤 아줌마들은 부자인데도 불구하고 맨날 샘플만 쓰는 분들이 있대. 그건 요단 동편 인생이야. 왜 샘플로 살아 그거, 그죠? 그 샘플은 그냥 몇 개 쓰다가 얼마든지 그 큰 통에 있는 거 쓰게 만드는 게 하나님의 본질인데, 이게 승리를 주시는 거예요. 이거 샘플이에요, 샘플. 다윗에게도 그랬죠. 내가 사자의 발톱과 뱀의 발톱, 곰의 발톱에서 양을 건져냈듯이 이 골리앗의 손에서도 건져내시리이다. 그러면 사자의 발톱과 곰의 발톱에서 승리했던 게 뭐예요? 그게 샘플이에요. 샘플 승리. 그거는 뭐가 필요한 거예요? 나는 사자 때려잡는 전문가 그렇게 키운 게 아니에요. 나는 곰 때려잡는 전문가, 그게 목적이 아니라고요. 샘플은 샘플일 뿐이야. 샘플에서 얻는 게 뭐예요? 믿음. 그 믿음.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능히 이긴다는 믿음. 그러므로 골리앗의 손에서도 나를 건져내고 승리를 주실 것이다. 그게 목적이에요. 그래서 골리앗 잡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거 주는 겁니다. 그러니까 승리는 어떻게 이루어지는지를 보여주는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머리가 좋은 사람들은요, 한 가지를 딱 보면서 승리의 비결을 알아야 돼요. 말씀 듣는 게 승리야. 말씀 듣는 게 승리야. 그래서 헤스본왕 시혼을 이기는 것으로 믿음만 키우면 돼요. 그리고 혹시 뭐 누구 달라 그러면 너 가져 그러고 주는 거예요. 샘플인데 뭐. 근데 진짜가 있는 거거든요. 그리고 가나안을 향해서 돌진해야죠. 여러분 지금 과정 속에서 얻어야 될 것을 주시는 때도 있고요. 그냥 샘플 줘가지고 맛배기에 맛배기 이렇게 이기는 거야 라고 하는 믿음만 가지면 돼요. 그리고 나는 믿음 갖고 너는 샘플 가져. 그리고 가는 거예요. 왜냐하면 우리에겐 진짜 땅, mainland가 기다리고 있어요. 그게 성도의 삶입니다. 이렇게 승리할 수 있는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 되기를 기원합니다. 예, 모두 자리에서 일어나겠습니다. 446장 찬송하겠습니다.